어, 진짜 재밌어하네. 저 사람은
저 사람 너무 무서워서 말도 못하는 거 아니야, 지원아? 음, 생각보다 금방 가더라고.
엄청 빨리 내려갈 것 같아. 바이킹 타는 느낌일 것 같은데?
음, 아니, 그지? 그 정도는 아니고.
그 정도 맞을 것 같은데.
음, 그거보다 더 천천히. 저 지금 이제 도착했잖아, 벌써.
그러니까 엄청 빠른 거야.
금방이야. 이 거리가 얼마 안 돼서 그래. 저 밑에가 그 다음이 좀 길어. 그지, 연아?
그 다음 되게 길어.
어, 그 다음이 조금 더 긴데 좋아.
음, 재밌었다니까?
지원이 안 무섭겠어?
안 무서워요.
괜찮겠어? 오, 멋지군요.
그럼 오늘 타보자.
오늘?
저도 가,
오늘은 키